친구들 안녕하세요. 우와, 오늘도 유치부 예배 나온 친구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전도사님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듣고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쁜 귀 척척 큰 목소리로 해주면 전도사님과 부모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줄게요. 친구들 준비됐죠? 시작! 예쁜 귀 척척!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사무엘상 18장 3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지요? 이번에는 전도사님을 따라서 오늘 말씀의 제목도 읽어보아요. 친구들 큰 목소리 준비됐지요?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아요. 사이좋은 친구 다윗과 요나단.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사이좋은 친구 다윗과 요나단. 우와, 친구들, 전도사님 옆에 두 친구가 보이나요? 이 친구들 두 명은 진짜 진짜 사이가 좋은 친구였어요. 자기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는 좋은 친구였지요. 매일매일 내 몸과 같이 내 옆에 친구를 사랑하는 두 명의 사이좋은 친구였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혹시 지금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친구가 생각나나요? 친구들이 이 시간 함께 생각해 볼까요? 나에게는 내 몸처럼 아끼는 이 친구가 있지 하고 떠오르는 친구가 있나요? 전도사님도 한 명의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랑 매일매일 만나지는 못해도 전도사님은 매일 생각하는 친구예요. 그 친구에게는 전도사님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어 줄 수 있는 소중한 친구예요. 그 친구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함께 이야기하는 소중한 친구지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도 그런 소중한 친구가 있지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도 꼭 우리 친구들처럼 소중한 두 명의 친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 성경 이야기 속에 나오는 두 명의 친구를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우리 친구들이 큰 목소리로 나와라 얍 해주면 전도사님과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준비, 시작! 나와라 야! 우와, 친구들 혹시 지난주에 전도사님과 함께 만나보았던 한 사람, 전도사님 뒤에 있는 이 한 사람이 기억나나요? 이 친구의 이름 두 글자였는데 혹시 기억나요? 우리 친구들이 큰 목소리로 말해줄래요? 우와, 맞아요. 지난주에 우리가 성경 이야기 속에서 만났던 두 글자의 사람, 다윗이에요. 이 다윗은 크고 강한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이긴 사람이었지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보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멋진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모두에게 보여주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친구들, 아주 작고 소년이었던 다윗이 큰 장수인 골리앗을 쓰러뜨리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깡충깡충 뛰면서 기뻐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승리를 허락하셨네. 작고 또 작은 소년 다윗이 저 큰 장수 골리앗을 이겼어. 우와, 진짜 멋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힘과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골리앗을 이긴 것을 다 보았지요. 그래서 다윗에게 모두 찾아와서 다윗, 너는 정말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야. 우와, 넌 어쩜 그렇게 용기 있어? 라며 칭찬해 주었지요. 친구들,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어떻게 이겼는지 알고 있지요? 모든 사람들이 다윗에게 다가가서 칭찬하는 모습을 한 사람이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 사람은 바로 요나단이라는 사람이었지요. 이 요나단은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의 아들이었어요. 요나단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이 요나단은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어떻게 이겼는지 잘 알고 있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처럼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멋지게 싸우는 다윗의 모습을 다 지켜보고 있었지요. 그리고 이 요나단은 다윗과 친구가 되고 싶었어요. 친구들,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이긴 다윗은 왕궁에서 살게 되었어요. 아까 전도사님이 말한 것처럼 요나단이 사울 왕의 아들인 것을 기억하지요. 그래서 그 왕궁에서 요나단과 다윗은 진짜 진짜 소중한 친구가 되었어요. 요나단은 양을 치고 양을 돌보는 평범한 다윗. 그 다윗을 정말 정말 아끼고 사랑해 주었어요. 내가 왕자여도 나는 멋진 다윗과 친구할 거야. 다윗이 평범하다고? 아니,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인걸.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의 생명같이 사랑하고 아껴주었어요. 매일매일 다윗과 요나단은 하나님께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함께 찬양하고 사이좋은 멋진 친구로 지냈지요. 요나단은 자기의 옷도 아낌없이 다윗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오, 친구들 잘 보니 요나단이 자기가 입고 있는 군복까지 다윗에게 나누어 주네요. 요나단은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옷을 자신의 생명처럼 아끼는 다윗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자신이 입었던 갑옷도 다윗에게 나누어 주고 손에 들고 있는 칼과 또 활도 다윗에게 아낌없이 주었지요. 친구들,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몸을 잘 지킬 수 있는 물건들을 준 것이었지요. 다윗은 그 어느 때에도 자신의 생명을 잘 지킬 수 있었어요. 요나단이 자신의 군복을, 갑옷을, 칼을, 활을 나누어 주었기 때문이지요.
요나단은 언제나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어 주는 멋진 친구였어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요나단은 자신의 것을 다 다윗에게 나누어 줄 정도로 다윗을 아끼고 사랑했어요. 이 두 명의 친구는 언제나 함께 다녔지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도 길을 갈 때에도 매일매일 두 명은 꼭 같이 다녔어요. 두 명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아껴주는 멋진 또 사이좋은 친구였지요. 두 친구는 멋진 친구로 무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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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랐어요. 친구들, 요나단이 다윗에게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주고 자신의 생명처럼 다윗을 사랑했듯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내 몸과 같이 내 옆에 친구들을 사랑하고 아끼길 소망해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장난감들이 있지요. 이 장난감들을 나만 가지고 놀지 않고 내 옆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물건들을 감추지 않고 다른 친구들에게, 내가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아낌없이 나누어주고 함께 놀 수 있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시고 계시는 어머님, 아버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내 옆에 있는 친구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아껴주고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감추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소중한 친구와 함께 나누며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격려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가정을 벗어나 첫 번째로 마주하는 사회, 그 모든 곳에서 내 옆에 있는 친구, 내 옆에 있는 공동체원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아끼고 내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자녀들이 무럭무럭 자라나는 모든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랄 수 있도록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것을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정말 멋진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함께 양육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지금 예배를 잘 드리고 있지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 몸과 같이 내 옆에 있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이 말씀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내 옆에 있는 내 친구들과 내 이웃들을 정말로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우리 멋진 예쁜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윗과 요나단이 오늘 정말 사이좋은 친구로 무럭무럭 자라났지요. 우리 친구들도 내 옆에 있는 친구와 요나단과 다윗처럼 함께 무럭무럭 자라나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친구들이 예쁜 마음 큰 소리로 해주세요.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아끼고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내 친구와 이웃을 사랑하고 내 것을 아낌없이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을 다른 친구와 나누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정말 멋지게 예배를 드리고 있지요. 옆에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예배를 잘 드리고 있다고 칭찬의 박수와 말씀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부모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좋은 만남의 축복을 주옵소서입니다. 화면을 보시며 우리 자녀들이 좋은 만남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만세 만대전 복중의 태아가 잉태하기도 전에 우리를 아시고 구별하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자녀를 주님의 형상으로 빚으사 우리 가정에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가정에서 사랑받으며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 간에 우애 있게 잘 지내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이제 낯선 환경에 적응하며 새로운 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친구와 함께 꿈과 비전을 나누고 격려할 수 있는 관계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유치원과 교회에서 열정 있고 지혜 있는 스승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녀의 장점을 키워주고 단점을 고쳐주며 생각의 폭을 넓혀줄 참으로 존경하며 따를 수 있는 좋은 스승과 제자 사이가 되게 하옵소서. 영과 육이 성장하면서 만나게 될 이성 친구 또한 겉모습만이 아닌 건강한 마음의 눈으로 그 진심을 알아보게 하시고 서로를 잘 이해하며 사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유치부에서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2월 셋째 주 예배에 나오시기 위해 아침부터 부지런히 준비해 주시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선생님들을 통해 매일매일 예배해요 표를 받으셨지요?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예배해요 표를 보시며 그 안에 있는 패밀리 타임 본문을 우리 친구들에게 소리내어 함께 읽어주시고 또 하루 3번 우리 친구들에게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부모님께서 읽어주시는 말씀과 부모님께서 소리내어 해주시는 기도를 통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로 무럭무럭 자랄 것을 기대하고 신뢰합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매주 반 줌 모임을 열어주고 계시지요. 우리 부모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잠시라도 선생님들을 마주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꼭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일 성품 기도문이 공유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정말 멋진 성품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성품 말씀과 기도를 꼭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마친 이후에 후속 활동이 바로 진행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듯 그 말씀을 잘 적용할 수 있도록 후속 활동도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벌써 못 만난 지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서 정말 보고 싶지만 우리 조금만 참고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다음 주 이 시간 예배에서 또 만나요. 안녕!